네, 안녕하세요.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들, 주식통입니다. 자, 삼성전자 주가 사실 좀 걱정되는 부분 주말에 좀 있었는데 그거 지금 잘 극복하고 장 열리자마자 지금 1% 올라서 7만전자 다시 위치했습니다. 뭐 그 얘기는 좀 이따 드리기로 하고, 지금 삼성전자 한번 차트 한번 보시면은 뭐 좋아요. 자, 삼성전자 6월부터 계속 상승세 해가지고 가고 있고, 지금 이평선들 위에 지금 봉대들 다들 예쁘게 위치하고 오늘 장대 양봉 한번 나온 겁니다. 자, 제가 저번 주에 말씀드렸죠. 외국인들은 금요일에 움직이지 않는다. 월요일에 그들의 이제 행동 정해서 슬슬 움직일 거고 주중에 본격적으로 움직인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보시면은 지금 외국인 조금 들어왔습니다. 조금 들어왔고 아마 기관도 곧 따라서 들어올 거예요. 자, 이걸 보시면 알 수 있죠. 이번 주 외국인의 방향성은 뭐다? 자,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외국인이 사고 기관이 사고 개인이 파는 거는 주가 상승의 시그널이고, 이 시그널을 미뤄보면은 외국인이 사기 시작했다는 얘기는 외국인들은 이번 주 시그널을 주가 상승으로 잡았다는 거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개인이 파는 모양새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주가 상승 시그널이 나올 거고요. 자, 그리고 여기 그거를 알 수 있지, 모간 스탠리가 순매수량 1등 위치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은, 자, 지금 거래량도 보시면은 약간 과매수 구간이에요. RSI 수치가 70 넘었고 약간 과매수 과매도 구간인데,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는 삼성전자가 주가 상승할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사실 이번 주 같은 경우는 그 저번 주말에 악재인지 호재인지 모를 알쏭달쏭한 소식들이 좀 많았습니다. 뭐 약간 작은 거니까 한번 간단히 짚고 가보자면은요. 뭐 지금 제가 IFA 2025 독일에서 지금 열리는 가전 최대 최전 가전 박람회죠. 거기서 삼성전자 뭐 스마트홈에 OLED TV에 뭐 스마트홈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신제품을 내놓고 평가가 굉장히 좋아요. 뭐 이런 것도 잘 호재인데, 사실 제가 악재라고 할 수 있었던 게 그 저번 주말에 그 대미 투자에 좀 악재를 일으킬 수 있는 사건들이 있었죠. 뭔지는 다 아실 겁니다. 다행히 뭐 지금 전세기를 해가지고 돌아온다 그런 얘기 좀 해결이 되는 모양새인데, 사실 주말 중간에는 좀 불안하셨을 분들 많을 거예요. 삼성이 미국에서 투자를 얼마나 했는데 공장도 지었는데 이거 영향 있는 거 아니냐. 자, 보세요. 영향 있었나요? 오히려 주가 오르고 있죠. 자, 이런 걸로 미뤄보면은 이번 주 외인들과 기관들 세력들이 주가 상승을 목표로 삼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 그러면 상승하겠네라고 안심하시면 안 되는 게, 오히려 지금 그럴 수도 있어. 오히려 지금 이 대미투자권 이게 악재였잖아요. 이 악재를 악용을 해서 주가를 한번 올렸다가 조정을 갈 가능성도 있다는 겁니다. 보세요. 지금 제가 6월부터 계속 상승세라고도 말씀드렸는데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지금 6월부터 보시면은 이 낙폭으로 보면은 조정이 나올 확률도 무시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외국인들은 계획을 두 가지로 세우고 있을 겁니다. 지금 들어오면서 간을 보고 있다가 오히려 조정, 개미털기가 더 유리한 상황이다라고 생각되면은 걔네는 망설임 없이 조정 때릴 거예요. 그러니까 외국인들 지금 상승세로 주가 시세 차익을 획득하느냐 아니면은 조정을 해서 거래량을 늘려서 여러분들 개미털기를 할 거냐, 이런 식으로 지금 이번 주에 방향을 정하고 있는 중일 겁니다. 아직 오전장이니까요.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순간, 자, 제가 말씀드린 게 오전 10시 16분입니다. 지금 오전 10시 16분이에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이번 주 외인들 움직임 조금 보이긴 하는데 아직 크게 보이지 않는 그런 좀 외인들도 지금 간을 보고 저희도 이 외인의 움직임에 간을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듯이 삼성전자 같은 대형주 웬만큼 큰 건에 일희일비하지 않습니다. 계속 지금 상승세로 올라가고 있고 다시 7만전자 회복했고요. 제가 그랬죠? 장기적으로 8만, 10만 전자까지 간다고. 그런데 그 가는 길이 빨간색만 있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계속 조정 반복하면서 힘겹게 정말 주주분들 마음고생 다 시키면서 오를 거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번 주 주초부터 외인들의 움직임 잘 보시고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뭐 아시겠지만 외인들의 움직임 다 지금 생업하시면서 파악하고 그러시기 좀 힘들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24시간 이것만 보고 있는 제가 여러분들의 타점, 정확한 매도 매수 타점 알려드리겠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게 제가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한테 정말 이런 거 실시간으로 알려드려야 되는데 실시간으로 정확히 딱 알려드리기가 힘들어서 어떻게 할까 고민을 좀 해봤어요. 어떻게 할까 고민해봤는데 제일 좋은 방법이 이거였습니다. 자, 010-8463-8893번으로 삼성전자, 자, 글씨 좀 잘 보이게 해드릴게요. 자, 010-8463-8893번으로 삼성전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저희가 이 구독자분들이랑 주주님들 계시는 텔레그램 소통방 링크 하나 드릴 거예요. 소통방 링크 하나 드리고요. 그리고 거기에 어떻게 입장하면 되는지 안내까지 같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소통방에 들어오시면은 뭐를 받으실 수 있냐? 아까 제가 보여드린 뭐 정보, 내신 외신 분석에 뭐 업계 동향 분석, 리서치 이런 자료들 올라오고요. 그리고 분석은 차트 분석, 수급 분석, 뭐 지표 분석 등등 해서 여러 기술적 분석들까지 여러분한테 바로바로 떠먹여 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희가 주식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뭐 이 기업에 대해 공부를 하기 위해서? 아니에요, 아니에요. 수익을 보기 위해서잖아요. 그것도 높은 수익을 보기 위해서, 높은 수익을. 근데 이 수익 보려면은 제일 알아야 되는 게 뭐죠? 내가 언제 들어갔다가 언제 나와야 되는지, 내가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이 타이밍, 타점 아는 게 사실 제일 중요하죠. 딴 거 모르고 이것만 알아도 돼요. 돈 버시려면. 자, 이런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제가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잡아 드릴 거고요. 자, 근데 이런 얘기를 하시면은, 이런 얘기를 드리면은 꼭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냥 좋은 정보 있으면 너만 알고 있지 왜 그냥 다른 사람들 말을 하냐라고 하시는데, 저도 옛날에 참 힘든 시기가 좀 길었거든요. 네, 빚이 억대로 있었고, 그래서 제가 그때 이거 빚을 어떻게 타개를 해야 될까, 내가 어떻게 정말 사람답게 살아야 될까 하다가, 그래 정말 마지막으로 주식 공부를 해보자 라고 해서 참 그거 하면서도 돈을 조금 잃긴 잃었어요. 근데 결과적으로 지금은 빚도 다 정산했고 오히려 지금 경제적인 자유를 꽤나 얻어서 저는 또래 친구들보다 빨리 얻었어요. 그래서 지금 약간 편하게 여러분들한테 이런 거 말씀드리고 전해드리는 거를 업으로 삼고 그러고 있어요. 그래서 제 심정은 여러분들이 저 같은 시행착오나 이런 거 좀 안 겪으시고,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이런 거 타점 아는 거잖아요. 그런 타점들 받아가시면서 저보다 빨리 경제적 자유를 얻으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뭐 행복을 돈으로 살 수 없다고 하지만 저는 한 95%의 행복을 돈으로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95%의 행복 여러분들한테 만들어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저 믿고 따라와 주시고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010-8463-8893으로 소통방 들어오셔서 문자 삼성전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선착순으로 문자 보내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타점 전해드릴 거고요. 아, 그리고 이게 문자가 좀 많이 오다 보니까 가끔 가다가 누락되셨다는 분들이 좀 있는데, 혹시 그런 분들 다시 한번 보내주시면은 제가 신경 써가지고 링크 다시 보내드릴게요. 이게 이 단체 문자를 보내다 보니까 누락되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 한번 다시 보내주시면 제가 신경 써가지고 다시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 초반에 뭐 두 개 말씀드렸죠? 자, 제가 이런 영상 힘내서 만들 수 있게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린다고 했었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여러분들한테 선물 드린다고 했었어요. 선물. 지금까지 영상 봐주신 주주분들 제가 감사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지금 선물 준비해 놨으니까, 자, 지금부터 선물이 뭔지 저랑 같이 알아보실게요.
말씀드렸던 선물 받아가셔야죠. 자, 선물이 뭐냐? 히든, 잘 알려지지 않은 급등 폭등 예상되는 황금주, 황금 종목, 히든 종목 공개해드릴 거예요. 뭐 지금 말 그대로 히든이기 때문에 간략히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AI, IT 관련된 종목이고 엔비디아와도 긴밀히 연결되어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지금 영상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께만 살짝 공개하는 종목이니까 잘 들어주시고요. 자, 그래서 약간 유사한 종목의 패턴이 뭐가 있는지 한번 차트를 한번 같이 보고 가실게요. 자, 여러분 지금 요거 지금 유사 종목 차트 띄워드린 건데, 자, 보시면은 이 상승형 매집 패턴 보이시죠? 자, 이 무섭게 올라가는 상승형 매집 패턴에서 외국인들과 기관 세력들이 엄청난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 거래량을 보여주면서 비싸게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최고점 찍고 최고점에서 개미털기 한 번, 개미털기 두 번, 개미털기 세 번 하면서 계속 개인들의 매물대 치우면서 조정 구간 들어가서 하락형으로 매집하고 있죠. 자, 이 상승형 매집 패턴과 하락형 매집 패턴이 반복된 후에 어떻게 됐느냐? 이런 식으로 패턴이 두세 번 정도 반복된 후에 어떻게 됐느냐? 최고점 찍고 이런 식으로 최고점을 얼마에 찍었냐면은 지금 요 주식 같은 경우는 7배 급등했어요. 7배. 7배 얼마? 700%입니다. 700%. 어마어마하죠. 자, 제가 다음 종목도 보여드릴 건데 이거도 같은 패턴이에요. 이것도 자, 상승형 매집 패턴으로 비싸게 매집하고 최고점 찍고 털고 털고 이런 식으로 하락형 매집 패턴. 이런 패턴이 반복이 이것도 지금 두 번인가 세 번인가 됐어요. 이런 식으로 세 번 되고 얘는 얼마나 올랐느냐? 얘는 600% 올랐어요. 6배. 분명히 다른 종목인데 같은 종목 차트가 아닐 정도로 흐름이 굉장히 비슷해요. 그 얘기는 뭐냐? 이렇게 잘 알려지지 않는 황금 히든주 이런 종목들을 일종의 패턴이 있고 그거를 분석할 수 있는 눈을 가진 사람이 이게 600%, 700%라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얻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정리를 해보자면 그 패턴을 제가 분석을 해서 몇 가지 가지고 있고 그거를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겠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보면 오늘의 본격적인 그거죠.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실게요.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세력들의 상승형 매집 패턴 후에 지금 여기 최고점 찍고 반복, U자형으로 또 반복, 또 반복, 또 반복. 이런 식으로 패턴 반복 후에 여기 보면은 바닥권에서 여기 지금 세력과 외인들이 지금 재매집을 준비하고 있어요. 이 얘기는 뭐다? 재매집해서 그냥 재매집하고 가지고만 있으면 수익이 안 나겠죠. 재매집해서 폭등을 준비하는 그런 상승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예상하기에 한 진짜 보수적으로 잡아서 한 400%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어요. 한 400에서 500 정도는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선물 이거고요. 모두한테 다 드릴 수는 없고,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일부만 아는 폭발적인 수익 얻어갈 수 있는 종목이니까 다 알려드릴 수는 없고, 제가 그래서 좀 죄송하지만 선착순으로 알려드릴 건데, 제가 번호 한번 띄울게요. 번호. 지금 띄운 번호 보이시죠? 번호. 자, 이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8463-8893으로 뭐라고 보내주시냐, 히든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은 제가 방금까지 말씀드렸던 종목에 대한 뭐 분석 패턴들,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 공유하는 그 텔레그램 소통방 링크 하나 드릴 거예요. 그리고 그 링크 문자 보내주시면은 링크랑 그 방에 어떻게 입장하면 되는지 링크랑 안내까지 다 같이 친절하게 알려드릴 거고요. 자, 여러분 간단하게 문자 하나 보내주시고, 그리고 제가 이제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말씀을 드리는 게 이렇게 방송을 올리고 그냥 문자로만 정보 드릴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 조금 타이밍이 늦어집니다. 여러분들 이걸 보고 문자를 보내시는 거는 약간 시간이 지난 상황이기 때문에 좀 실시간으로 좀 더 빠르게 알려드리려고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여러분 간단하게 뭐 히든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시고 저랑 같이 한번 폭발적인 제가 아까 말씀드린 400%, 500%의 수익 한번 얻어가 보시는 거예요. 저희가 주식을 왜 합니까? 당연히 경제적인 자유를 얻으려고, 높은 수익을 얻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 자유, 이 영상 보시는 구독자분들이 꼭 얻어가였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이 정보들 같은 경우는 당연히 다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요. 이 제가 준비한 선물, 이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이 꼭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처음에 말씀드렸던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제가 한 번 다시 말씀드릴게요. 자, 010-8463-8893번으로 히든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링크랑 안내 보내드릴 거고, 여러분이 높은 수익 얻어가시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여러분 요새 날씨가 참 변화무쌍하고 그런데 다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자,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식통이었습니다.